이거를 저쪽에서 파갖고 관로부 탐지하고 내시경으로 어, 배관 확인하는데 여기 연결부서 연결부서 누수로 확인이 됩니다.
넣으면서 이거를 압을 이제 담궈놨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넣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.
안쪽에서 나오는 거 아니지? 계량기 쪽이야? 아니면은 주택 쪽이야?
여기 앞에.
오케이 오케이.
예. 아, 물이, 물이 와이파이였어, 와이파이.
이 맛에 누수하는 거야, 그지?
예, 잠시만요. 어우. 아, 여기.
이 맛에 이 맛에 일하는 거야, 이 맛에.
자, 여기, 여기.
오케이. 압이 안 차, 압이 안 차.
예.
끝. 이거를 저쪽에서 파갖고 관로부 탐지하고 내시경으로 어, 배관 확인하는데 여기 연결부서 연결부서 누수로 확인이 됩니다.
넣으면서 이거를 압을 이제 담궈놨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넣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.
안쪽에서 나오는 거 아니지? 계량기 쪽이야? 아니면은 주택 쪽이야?
여기 앞에.
오케이 오케이.
예. 아, 물이, 물이 와이파이였어, 와이파이.
이 맛에 누수하는 거야, 그지?
예, 잠시만요. 어우. 아, 여기.
이 맛에 이 맛에 일하는 거야, 이 맛에.
자, 여기, 여기.
오케이. 압이 안 차, 압이 안 차.
예.
끝.